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K-pop 팬 여러분. 여러분, 믿기 힘든 소식이 있어요. 런닝맨의 스타 하하가 큰 결심을 했습니다. 그가 운영하던 유명한 바비큐 레스토랑을 완전히 접겠다고 선언했어요. 심지어 그는 오랜 친구 김종국에게 눈물로 사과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하하, 레스토랑 사업의 아픔을 고백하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하하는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출연했습니다. 그는 넷플릭스 요리 프로그램 요리대전으로 유명한 정지선 셰프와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하하는 레스토랑 사업에 뛰어든 것을 깊이 후회한다고 밝혔어요. 그는 단호하게 말했죠. 다시는 레스토랑 사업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 말에 팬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하와 김종국의 사백일 레스토랑은 K-pop 팬들 사이에서 hot place로 유명했기 때문이죠. 하하와 김종국의 사백일 레스토랑 이야기. 하하와 김종국은 이천십사 년 서울 마포구 홍대에 사백일 레스토랑을 오픈했습니다. 이곳은 런닝맨 팬들의 성지로 불렸어요. 레스토랑 입구에는 두 스타의 커다란 사진이 걸려 있었고 벽에는 런닝맨 멤버들의 명찰과 수많은 연예인들의 사인이 장식되어 있었죠. 특히 삼겹살, 목살, 항정살로 구성된 세트 메뉴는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짭짤한 멸치소스와 집에서 만든 양념장에 찍어 먹는 고기는 정말 맛있었어요. 합정역 근처에 위치한 이곳은 늘 팬들로 북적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하하는 방송에서 두 개의 레스토랑을 이미 문 닫았다고 밝혔어요. 그는 몇 년 동안 수익 없이 임대료만 지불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매일 눈물을 흘렸어요. 하하의 이 말은 많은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마지막 레스토랑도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해요. 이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죠. 김종국에게 전한 사과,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하하가 김종국에게 사과한 장면이었습니다. 하하는 김종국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어요. 종국이 형, 정말 미안해요. 그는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김종국에게 큰 부담을 주었다고 느꼈죠. 놀랍게도 김종국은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난 이미 칠 년 전에 투자 회수에 대한 기대를 버렸어. 이 말에 하하는 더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 김종국의 따뜻한 반응은 두 사람의 깊은 우정을 보여주었죠. 런닝맨에서 늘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이지만 실제로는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친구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레스토랑 사업의 어려움. 하하의 레스토랑 사업은 처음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하하와 김종국은 함께 사백일 레스토랑을 새롭게 rebranding했어요. 원래 하하가 이천구 년에 오픈한 팔자막창이라는 이름의 레스토랑이 시작이었죠. 이후 이천십오 년에 로코기 사백일로 이름을 바꿨고 김종국이 동업자로 합류하면서 하하 and 김종국의 사백일 레스토랑이 탄생했습니다. 홍대라는 핫한 위치 덕분에 팬들이 많이 찾았지만 운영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썼어요. 홍대 사백일 레스토랑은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하하와 김종국의 사진, 런닝맨 명찰이 인상적이었죠. 하지만 명동점은 기대에 비해 아쉬웠어요. 실제로 명동점은 맛과 서비스 면에서 다소 실망스러웠다는 후기가 있었죠. 반면 홍대점은 맛있는 고기와 친절한 직원들로 호평을 받았어요. 특히 하하의 오랜 친구 박근식이 직접 손님들과 사진을 찍어주는 모습이 화제였죠. 하하의 눈물과 결심, 하하는 방송에서 힘들었던 순간을 솔직히 털어놓았어요. 매일 임대료 걱정에 잠을 못 잤어요. 그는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가족에게도 미안했다고 했죠. 특히 아내, 별과 새 아이를 생각하며 더 마음이 아팠다고 해요. 하하는 결국 레스토랑 사업을 완전히 정리하기로 결정했어요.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찾아볼게요. 그의 이 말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죠. 하하의 솔직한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었어요. 김종국의 따뜻한 우정. 김종국은 하하의 사과에 진심으로 응답했어요. 그는 하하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다고 했죠. 하하는 내 동생이에요. 돈보다 우정이 더 중요하죠. 이 말은 런닝맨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두 사람은 방송에서 자주 장난치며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서로를 깊이 의지하는 친구라는 걸 알 수 있었죠. 한 가정적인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하하가 김종국에게 전화해 미안하다고 말하는 순간 김종국은 웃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하하야, 우리 같이 맛있는 고기나 먹으러 가자. 이런 따뜻한 모습이 두 사람의 우정을 잘 보여주지 않을까요? 팬들의 반응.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어요. 한 팬은 이렇게 썼어요. 하하가 그렇게 힘들었을 줄 몰랐어요. 김종국이 이해해줘서 다행이에요. 또 다른 팬은 이렇게 말했죠. 사행일 레스토랑이 문을 닫는다니 아쉬워요. 하지만 하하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하하, 김종국, 사행일 레스토랑 해시태그가 화제였어요. 팬들은 두 사람의 우정과 하하의 용기를 응원했죠.
하하의 새로운 시작. 하하는 레스토랑 사업을 접으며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는 런닝맨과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 여전히 활약 중이에요. 특히 그의 재치 있는 진행과 웃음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죠. 하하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실패했지만 다시 일어설 거예요. 그의 긍정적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어요. 김종국 역시 하하를 응원하고 있죠. 그는 최근 유튜브 채널에서 하하와의 우정을 언급했어요. 하하는 내게 소중한 친구예요. 어떤 선택을 하든 응원할게요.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죠. K-pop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하하와 김종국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업 실패가 아니에요. 그들의 우정과 서로를 향한 믿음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죠. 런닝맨을 통해 오랜 시간 사랑받은 두 사람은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 소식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하하와 김종국의 우정이 참 멋지죠? 혹시 사길 레스토랑에 가본 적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 오늘 소식 어땠나요? 하하의 솔직한 고백과 김종국의 따뜻한 마음이 저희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매주 K-pop과 관련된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